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기도하여서 하나님을 구하여 또 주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또한 말씀의 위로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말씀에 그 크신 능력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또한 주님의 주시는 그 약속의 풍성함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구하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539장, 찬송가 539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름 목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시편 62편 1절서부터 12절 오늘 본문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저희가 시편 45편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2월 말에 시작을 했죠. 오늘까지 이제 시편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시편 62편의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 이 시편 62편의 말씀은 너무나도 우리가 사모하며 또한 마음에 가까이 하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찬양 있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이 찬양의 배경이 된 구절입니다. 다윗의 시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1절과 5절 그리고 2절과 6절 반복하여서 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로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라는 다윗의 다짐이라 할까요? 그의 고백이 잘 담겨져 있는 것이 오늘 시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니까 1절 말씀과 5절 말씀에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시편의 고백대로 잠잠히 하나님을 바란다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잠잠하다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그냥 흔히 쓰는 말에서는 말하지 않는다, 조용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잠잠하다라는 것은 다윗이 그냥 조용히 묵상하겠다, 골방에 들어가가지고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을 찾겠다, 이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무조건 침묵하겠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잠잠히라는 것은 조금 더 좀 리얼하게 표현을 하자면은 버티겠다, 견디겠다라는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오늘 보니까 반석이시고 구원이시며 요새시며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잖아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잠잠하다 하는 것은요, 그냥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지켜보겠다, 아무런 걱정과 근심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면 마음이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은 그 속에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잠잠히 버티겠다는 거죠. 내가 소란을 피우는 게 아닙니다. 불안해가지고 호들갑을 떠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기 때문에 내 마음을 주장하시는 주님께서 내 마음이 그저 주님만을 바랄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간구하는, 그것을 다짐하는 표현이 나의 영혼이 잠잠히라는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다윗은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영혼아 나대지 마라. 내 영혼이 그렇게 불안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하나님을 바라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믿음의 담대함으로써 주님께 아뢰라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이 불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COVID-19으로 인해서, 아니 또 여러 가지 벌어지는 일들로 인해서 걱정과 근심이 마음에 쌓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잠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참아 기다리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실 때가 오기 때문에 그때까지 그때까지 버티고 견딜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겁니다. 2절 말씀과 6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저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는 이 말씀 속에서 다윗이 얼마나 흔들리고 있었느냐라는 것을 짐작해 봅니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거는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과 또한 형편이 어렵다라는 고백이에요. 마음이 얼마나 두렵습니까? 힘듭니다. 원수가 다가올 때 그 원수로 인해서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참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그때 현실은 그러나 하나님의 주시는 약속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물론 완전한 믿음으로서 전혀 흔들림이 없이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요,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세상의 근심과 걱정이 아무것도 없는 탄탄대로가 아니라 어쩌면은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구하듯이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흔들리지만 그냥 한 걸음 더 내디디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흔들다리라고 있죠. 다리가 있는데 양쪽 끝에만 묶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걸음을 내리면은 이 다리가 흔들흔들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흔들 다리를 지나가야지만 목적지에 간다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한 걸음 내디디니까 흔들거린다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포기하겠습니까? 주저앉으면 못 지나가는 거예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시 한번 꽉 부여잡는 거예요. 그리고는 다시 한번 한 걸음 내딛는 겁니다. 그렇게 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지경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상황과 형편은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시는 약속과 하나님의 주시는 확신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기고 견딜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요. 2절과 6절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고백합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꽉 붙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양쪽을. 인생의 중간에 흔들린다 할지라도요. 그 마지막을 붙들고 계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 가지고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믿음의 담대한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몇 가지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절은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께 간구하라고 하고 계십니다. 9절 말씀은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라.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시죠. 10절 말씀입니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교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 인생은 흔들리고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을 참아서 끝까지 기다리는, 끝까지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믿음의 승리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우리 마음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참 하나님의 주시는 그 믿음의 소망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으심을 기억하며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섭니다. 오늘 사순절 21번째 날이죠. 사순절의 반, 그 후반부를 우리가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오늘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기도하는 제목은 기아 그리고 난민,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우리가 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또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구하며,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장성한 자녀들 중에 특별히 결혼하지 않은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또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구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